오늘 또 아이유 Love Poem.
시를 쓰고 사랑해야 하는 건 아냐.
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오늘은 충주 목계로 반가운 이웃분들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마침 오늘 눈이 오네요. 그래서 아주 즐거운 스노우 캠핑이 될 거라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눈이 좀 그쳤어요. 그래서 운전하는 데는 눈이 안 오니까 아주 좋네요. 도착하면 다시 눈이 오면 좋겠다, 이런 이기적인 생각을 하면서 제가 지금 캠핑을 떠나고 있습니다. 오늘 반가운 분들 만나서 재밌는 캠핑, 즐거운 캠핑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함께 시청해 주십시오. 지금 바로 목계로 가는 건 아니고요. 지금 같이 만나는 중에 한 분은 차를 지금 주문해 놓고 지금 아직 차가 도착 안 해가지고 지금 뚜벅이 생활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모시고 가기 위해서 그분 댁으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근데 차가 좀 막히네요. 이 동부간선도로 여기는 맨날 이렇게 막혀요. 안녕하십니까 형님. 예. <laughs> 예. 한번 또 나와 기다리셔요. 전화 드리면 나오시면 되지.
금방 딱 40분 내려왔습니다.
예. 자, 조선캐슬님, 저희 토키토키 캠핑TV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해주십시오. <laughs> 인사 좀 해주십시오.
아, 부끄럽습니다.
조선캐슬님입니다. 모시고 함께 즐거운 여행 다녀오겠습니다.
이쪽으로 1차선으로 가고, 저 가서 유턴 해갖고 와버리자고요. 엄청 저 1차선으로.
어디로 와야 돼요? 유턴?
예, 저 앞에 가서.
아직 잘못 온 겁니까? 제가?
예? 아니, 맡겨왔는데 여기가 차가 많으니까는.
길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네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선생님 일찍 왔네.
아유, 어서 오세요.
오케이. 아이고, 이거 뭐야, 뭐야. 오, 아이고, 뭐야, 이거? 어? 열이 위에서 막 내려오네. 이게, 20억 하여튼 별 신기한 물건이 다 많아요. 열이 막 위에서 막 쏘네. 아니, 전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발전기.
어메, 발전기. 대단하다. <laughs> 자, 도착해가지고 오늘 이제 텐트 먼저 설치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치할 텐트는 블랙 다이아몬드의 피츠로이에요. 제가 캠핑 다닐 때마다 이 텐트 저 텐트 막 바꿔치니까 저 양반은 무슨 맨날 텐트 저렇게 많이 또 사나 이렇게 흉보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 사실은 다 중고로 구입하는 거라서 그렇게 비용을 많이 지출하진 않습니다. 제가 사실 얼마 전에 블랙다이아몬드 그 밤 쉘터를 중고로 샀었는데요. 제가 써보니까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중고로 샀던 거를 다시 중고로 팔고 또 중고로 블랙다이아몬드 피츠로이를 영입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써보고 싶었던 텐트인데 뭐 결국 이렇게 한번 써보게 되네요. 이게 색깔이 노래가지고 참 이쁘고 튼튼한데 설치하기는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도 뭐 써보고 싶은 텐트 한번 써봐야 또 적성이 풀리죠. 출발할 때 눈이 와가지고 스노우 캠핑을 좀 기대했는데 안타깝게도 오는 사이에 눈이 다 그쳐버렸고, 여긴 또 남쪽이다 보니까 더더군다나 스노우 캠핑은 어려운 것 같네요. 자, 이 텐트는 폴대를 밖에 결합하는 텐트가 아니고 텐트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안에서 폴대를 결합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독특하죠. 자, 뭐 오늘 처음 치는 텐트지만 제가 블랙다이아몬드 밤 쉘터를 쳐봤기 때문에 똑같은 구조이기 때문에 뭐 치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중간 부위에 이렇게 하나 끼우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자, 당황하지 않고 여기다 싹 끼워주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끼워주고, 자, 그리고 얘를 위로 올린다. 그렇죠. 이게 안에서 치다 보니까 설치가 확실히 번거롭긴 해요. 좀 이거를 효과적으로 칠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강천섬 캠핑에서 이 엑스패드 매트가 고장이 났었어요. 그랬는데 AS를 보냈는데 이게 굉장히 오래된 7년 8년 넘었는데 또 불구하고 무상으로 해주시더라고요, AS를. 그래서 다행히 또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원래 이제 이 엑스패드 매트 같은 경우는 일로 바람을 넣고 이쪽은 바람이 빠지는 구조예요. 근데 제가 이 고장난 부분이 여기에 바람이 방출되도록 하는 그 부분이 지금 고장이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AS가 이거는 못 고치고 이 부분으로 바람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첫 테스트를 해봅니다. 해보는데 이게 잘 돼야 되는데 만약에 안 되면 <laughs> 지금 바닥이 좀 난감한데 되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Shoe nozzle air pump, shoe nozzle pump bag로 바람을 넣으면 되는데, 바람이 잘 들어갑니다. 이게 한 6, 7번 정도면은 매트를 다 채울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좀 귀찮기도 하고, 또 shoe nozzle pump bag 이게 오래 지나면 바람이 좀 새기도 해요. 그래서 에어펌프 하나 사면 좋은데 얼마 하지도 않는데 매번 생각만 하고 까먹고 귀찮고 그래서 못 사고 있습니다. 이걸로 맨날 이러고 있네요. 이게 이제 좀 넣어주면 조금 아쉬움은 있네요. 이게 이쪽으로 원래 이쪽으로 공기를 주입하면 shoe nozzle 에어펌프로 넣고 마지막에 손펌프로 몇 번을 더 넣어주는데, 지금 이제 더 넣을 방법이 없네요. 이 정도로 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쉬움은 있네요. 오늘은 춥다 해가지고 침낭도 극동계용으로 들고 왔습니다. 게다가 핫팩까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추위는 이 침낭이면 영하 한 20도까지도 크게 무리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잠자리 세팅 끝.
그새 또 악프로님이 도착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챈들러님 또 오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본인들 시에 컵에다 알아서 먹고 안 먹고.
딱 놓고.
제가 한 잔 드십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막걸리 잔 아예 가져왔지.
자, 반갑습니다. 한잔 하시죠.
한잔 하시죠. 이야, 반갑습니다.
아유, 진짜, 진짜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들으면 한 잔이요.
예.
예.
저희는 무지하게 많이 먹었어요. 한 잔 아니에요.
아, 챈들러님이 가져오신 팥죽입니다.
올백을.
챈들러님이 가져오신 팥죽입니다.
커피용 테이블을 집에서 하나 찾아왔네.
얼굴
맛있어요.
이거 이제 얼마만에 오랜만이야, 이거?
내밀지 말라고요.
맛있어요. 아, 못생긴 얼굴이라도 자꾸 비춰드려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아, 지금 저기다 이야기 하신 거예요?
<laughs> 유튜버의 숙명입니다.
아.
아, 이놈의 젓가락이 톡 부러지네.
자꾸 적응하도록 만들어 드려야지 뭐.
라이칸자 이름이.
뭐 이렇게 생긴 얼굴 어떡하겠습니까? 그래도 구독해주신 분들이 계신데.
저 방금 신청했어요. 구독.
<laughs>
신청했어요.
블루님급도 재밌게 그거 보니까.
영감님. <laughs> 아, 이거 조선캐슬님 형수님 덕택에 아주 또 귀한 아구탕을 또 먹어보네.
추운데 이런 게 국물.
왜 또 하고님이 양념이 짜다고 그랬으니 또.
아, 우리 커피 장인 챈들러님께서 드립을 또 내려주신다고 하네요. 이야, 제가 이 드립 커피의 맛을 챈들러님 덕분에 사실 처음 배웠어요.
누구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도 개드립을 배웠습니다.
이게
토키토키님이.
이분 좀 잘라내시죠.
통편집, 통편집.
<laughs> 자,
야, 저 소리 좀 봐.
얘한테 꽉 차요?
와.
넘쳐요. 좀 넘쳐. 그래서 절반 해가지고.
에?
절반씩 드릴까요? 아, 됐다.
이게 그냥
아, 우리 챈들님의 이 멋진 드립하시는 모습을
진중한.
진정한 거 다 올라올 거니까.
담고 싶습니다. 자, 강구님, 야, 우리 마지막 멤버 드디어 성훈이 완료됐습니다. <laughs> 강군, 강군.
해병대 몇 기? 해병대 몇 기?
740개.
<laughs> 아주 파이팅 넘치는 캠퍼 강군님입니다.
주차까지 완료하고 모셔왔습니다.
아, 예.
오늘 강군님 기다린 이유가 따로 있어요.
빨리 빨리 굴 넣어주세요, 굴.
오늘 맛있는 과메기를 들고 온다 했는데 지금 깜깜해져가지고 늦게 도착했네.
굴 주세요, 굴. 많이 드셨어요?
와이프가 시시했다고?
야, 이 강군님 준비성 봐라. 이거 지금 장난 아니다. 과메기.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laughs>
이거는 제대로 먹어야 돼요.
무시무시합니다.
와.
정성 가득이네.
야, 제가 갖고 왔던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아. 아우.
제가 저
초장은
과메기 맛 한번 보겠습니다.
물미역 또 갖고 왔어?
저는 초장을 못 갖고 왔거든요.
물미역을 넣어야 맛이 나네요.
물미역이 중요해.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게 활용 점성이라고 이
야, 비린내 하나도 없고 정말 맛있습니다.
물미역이야.
과메기가 이게 진짜 저도 처음에 맛을 몰랐는데 이게 어느 순간 맛을 느끼기 시작하면은 겨울만 되면 이게 생각나.
형님 스탠다드요.
그 여기가 다 겨울에.
물미.
그래, 이건 내 단골인데 딱 맞다니까.
아니 왜 맛있어요 이거?
과메기 제대로입니다.
어때요? 제가 직접 담근 거예요.
말이 필요 없어.
그냥 쫀득쫀득하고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핸드폰 담아놔서.
진짜 맛있어요.
어제 엄청 먹었어요.
술자리 파하고 이제 막 텐트로 들어왔습니다. 전부 다 들어가셨어요. 지금 시간이 11시 30분. 비교적 빨리 파한 셈이죠. 보통 이게 만나 술 마시다 보면 뭐 새벽 1시, 2시 막 이렇게 넘어가는 <laughs> 경우도 많은데 오늘 만난 분들은 다들 점잖으신 분이라 가지고 금방 빨리 파했어요. 그래서 많이 먹고 또 즐거운 이야기 많이 나눴습니다. 저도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즐거운 이야기 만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눈 뜨니까 겨울왕국입니다. 상고대가 너무 아름답게 폈어요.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산 꼭대기 안 올라가고 이렇게 멋진 상고대를 볼 수 있을 줄은 미처 몰랐어요. 정말 멋집니다, 완전히. 이야, 폴대 핀 상고대 완전히 이쁘네요.
안 젖었어요?
네?
침낭 안 젖었어요?
괜찮습니다. 예.
아, 너무 이 결로 내려가지고.
자, 지금 이곳은 챈들러 카페입니다. <laughs> 우리 챈들러 바리스타님, 그리고 달수 보조 바리셰프. <laughs> 바리셰프는 뭐야? <laughs> 보조 바리스타. <laughs> 아주 술이 아직 들켰나봐요. 말이 막 헛나오네. <laughs>
아, 충주에 이런 좋은 카페가 생겼어요?
그러게요.
이것도 동포트인데 이것도 따뜻하게 한번 데워주고.
네. 칼리타 동포트에 세월이 묻어나고 이제 오래될수록 더 이쁩니다, 저게.
때가 많이 묻었죠.
예.
근데 물맛은 별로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게.
속에가 주석 같은 게 벗겨지기는 하는데 똥이 오래되면은 그런 성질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별로 그렇게 물맛을 변동을 안 시켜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한번 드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순히 그 케냐입니까? 뭡니까?
다 케냐예요, 계속.
케냐입니까? 이건 케냐 AA입니다. 세계에서 그 4대 커피라고 하는 건데 아주 좀 저렴하면서도 가장 그 향을 좀 느낄 수 있는.
자, 이제
드디어 내리기 시작하시는.
뜸 들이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는 뜸을 저렇게 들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추출이 시작됩니다.
뜸을 한 20에서 한 30초 정도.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예.
이것만 해주면은 커피 맛이 아주 잘 생길 수가 있어요. 빵이 이렇게 부풀었다 늦췄다 이런 느낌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챈들러님은 이제 거의 중앙 부위에서 측면으로는 최대한 안 멀어지게 거의 중앙 부위 위주로 이렇게 드립을 하시네요.
꼭 머핀 같습니다.
예. 이렇게 드립하는 걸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굉장히 평화롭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죠. 자, 인원이 많아서 드립을 나눠서 하고 계세요. <laughs> 그래서 세 번 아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뜸 들이고
케냐에?
음,
대표네요.
고소한 맛이야.
이번에는 아예 그냥 도자기로 준비를 잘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아유, 역시 챈들러님 커피 맛있어요. 와, 아주 맛이 풍부합니다. 아유, 좋네 진짜.
근데 이게 집에서 <clears throat> 에스프레소를 내려 마시면 그런 대로 괜찮아요. 그리고 집에 있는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방금처럼 해가지고 좀 이렇게 아포카토처럼 해서 먹기도 괜찮고. 참 괜찮다.
안 나오나?
이제 뜸을 들입니다.
물을 밑에서 위로 올리시는 거군요.
네네. 뜸을 들인 다음에
아, 네네.
이게 이제 비엔나 커피입니다.
<laughs>
섞이지 않도록 위에다.
커피 잘 마셨습니다.
예.
먼저 좀 <laughs> 들어가보겠습니다.
네네, 먼저 해주셔. 네네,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가보겠습니다. 네네네.
아유, 한 땀 한 땀 커피를 그냥 한 땀 한 땀 만들고 계십니다.
네, 그냥 버리고 가면. 네. 이런 날, 이럴 때 가장 또 좋은 게 유럽의 오스트리아 빈의 크리스마스 축제 때 보러 간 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
이번 크리스마스에 한번 가시죠, 예, 형수님하고.
이번 집사람 간답니다.
아, <laughs> 형수님 혼자 가셔야 따님하고.
아니, <laughs> 시언니하고 간답니다.
아, <laughs> 아, 그래도 사이 좋은
시누이하고. 시누이하고 왜 가는지. 이야. 자, 한 잔 먼저 맛 좀 보시죠.
관계네.
어떻습니까?
맛 어떠세요?
자, 한번 맛 좀 보시죠. 아이고, 또 새로운 맛인데.
아,
향부터 나는 이 향이 좋더라.
괜찮습니까, 이것도?
네, 고소하이. 고소하이, 맛있네.
와, 와, 정말 이쁘다. 와, 이 날씨 지금 맑은 날씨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이 상고대 꽃이 완전 예술이네. 와, 아유, 좋은 분들 만나가지고 즐거운 시간 잘 보내고 이제 갑니다. 아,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 가지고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눈이 펑펑 내려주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토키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토키토키입니다. 아, 오늘 눈이 왔어요. 눈이 와가지고 지금 캠핑 나가는 마음이 굉장히 들떴는데 지금은 또 잠시 또 눈이 좀 그쳤네요. 그래서 지금 운전하는데 눈이 그쳐가지고 상당히 다행이기는 하고요. 근데 한편으로는 아이고 신호가 자, 한편으로는 무슨 말했죠 제가? <laughs> 처음부터 다시 녹음해야 되겠네. 아이고.